자, 이번 시간 육십팔 년 무신생 운세에 관해서 방송을 합니다. 자, 이 무신생분들 굉장히 눈치가 빨라요. 그리고 잔머리도 굉장히 비상하신 분들 많습니다. 굉장히 자유분방하셔서 어떤 한 곳에 얽매이거나 이렇게 쪼이고 막 이러면 튕겨져 나가시는 그런 성격이 많으시죠. 자, 잔잔하게 차분하게 좀 기복이 많기 때문에 그때그때 그 기복을 잘 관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. 자, 을사년에 이 무신생분들 많이 바빠질 거예요. 또 활보도 많이 하실 것 같고, 그동안의 어떤 경험이나 어떤 나만의 노하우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그런 지혜 같은 게 바탕이 돼서 올해는 좋은 운기가 많이 발복이 때문에, 발복이 되기 때문에 어떤 그런 많은 것들이 내 복으로 채워지기, 채워져서 뜻하지 않게 굉장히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생각했던 것들이나 꿈꿨던 것들이 현실적으로 나한테 어떤 기회로 찾아오면 무신생분들 도전하시면 좋아요. 올해 혼자 단독으로 하시는 게 좋지, 음, 어떤 상황에서도 동업하시는 건 좋지 않을 것 같고, 올해 이렇게 새로운 소식이나 어떤 좋은 소식들 그런 것들이 많이 어, 깃들을 것도 같고, 주변에 새로운 사람들, 새로운 인맥들 그렇게 많이 좀 친분이나 이런 걸로 많이 쌓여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들, 내 주변의 인간관계가 새롭게 새로운 사람들로 많이 형성이 될 것 같으니까 그분들하고 좋은 그런 관계 많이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동네에서 굉장히 사람 좋다는 소문이 많이 나신 그런 무신생분들이에요.